미가라는 이 사람은 개인 신당을 가지고 있었다. 에봇과 드라빔 신상도 만들고 자기 아들 가운데서 하나를 제사장으로 삼았다. 그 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들은 저마다 자기의 뜻에 맞는 대로 하였다. 사사기 십칠 장 오 절과 육 절 말씀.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 이스라엘은 모든 부분에서 타락했고 선을 넘어도 한참 넘었으며 이스라엘이 이렇게까지 무너질 수 있는지 보여주는 장면들로 가득합니다. 하지만 사사기 십칠 장의 타락은 서곡에 불과하다는 점이 우리를 암담하게 만듭니다. 본문은 에브라임 산간 지방에 사는 미가라는 사람을 등장시키며 이야기합니다. 미가는 어머니의 돈을 훔쳤습니다. 어머니는 자기 아들이 범인이란 생각은 전혀 하지 못한 채 돈을 훔쳐간 도둑을 저주했습니다. 이 저주를 들은 아들 미가는 돌연 자신이 어머니의 돈을 훔쳐갔음을 자백합니다. 정상적인 가정이라면 어머니는 아들을 엄히 꾸짖고 하나님 앞에 속죄의 제물을 바치게 해야 합니다. 그러나 미가의 어머니는 도리어 아들을 축복하며 말합니다. 얘야, 주님께서 너에게 복 주시기를 바란다. 미가의 행동은 차차 논의하겠습니다. 어머니의 행동을 먼저 생각해 보지요. 돈을 훔쳐간 아들을 향해 하나님의 축복을 구하는 행위는 물론 아들이 하나님께 징계를 당할까 두려움에 기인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미가의 어머니가 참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다면 그의 축복은 되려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임을 그녀는 알지 못했습니다. 어머니의 아들을 향한 빗나간 사랑이었고 이후 점점 커져가는 미가의 죄를 끊을 수 있었던 기회를 놓친 것입니다. 돈을 돌려받은 어머니는 이 돈으로 행여 아들이 하나님의 저주를 받을까 하여 주님께 구별하여 바치겠다 말합니다. 좋은 일입니다. 그런데 그 방식이 황당합니다. 이 돈을 은으로 바꾸어 목상에 은도금을 하겠다고 말합니다. 그러니 주님께 바치겠다는 말은 허울뿐인 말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목상을 만들어 은으로 칠하겠다는 것은 다름 아니라 우상을 만들겠다는 뜻입니다. 결국 미가와 그의 어머니는 그 돈으로 우상을 만들어 미가의 집에 두었습니다. 참담한 결과입니다. 우상을 만들거나 섬기는 일은 이스라엘 안에서 어떠한 경우에도 있을 수 없으며 엄격하게 금하는 율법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역사 속에서 우상을 섬겼던 일을 간과한 적이 없으며 우상 숭배의 결말은 언제나 하나님의 진노였음을 이들은 까맣게 잊은 것입니다. 미가의 집엔 이렇게 은으로 만든 우상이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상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개인 신당을 갖고 있었고 에봇과 드라빔 신상도 만들어 놓았고 무엇보다 자기 아들을 제사장으로 삼았다 말합니다. 이를 통해 본다면 미가는 제법 재력이 있었던 사람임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은돈 이백 냥으로 우상을 만들 수 있었고 개인적인 신당과 집안의 각종 장식을 둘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아들을 제사장으로 두었지요. 이렇게 개인적인 신당을 만들고 레위 사람도 아닌 자기 아들을 제사장으로 고용하는 일이 정상적이었을까요? 사사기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상하리만큼 어떠한 판단을 보여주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엄격한 율법과 규례로 정리된 제사법이 있었던 시기인데 개인적인 신당을 만드는 것은 매우 부적절해 보입니다. 게다가 제사장이 누구입니까? 엄격한 절차를 통하여서 세워지는 특수한 직분으로 오직 레위 사람들만이 하나님의 성전에서 복무하고 이스라엘 신앙의 공공성을 담보해야 하는 위치에 있는데 미가는 그 모든 것을 무시하고 자기 아들을 제사장으로 세워 자기의 신당에서 오로지 자기와 자기 가족들을 위해 제사를 지내게 하였습니다. 사사기는 미가의 이러한 모습을 비판하거나 판단하지 않고 다음의 구절로 담담하게 이야기합니다. 사사기는 말합니다. 그때에는 이스라엘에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들은 저마다 자기의 뜻에 맞는 대로 하였다. 이 얼마나 적확한 표현인지요. 미가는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지 않고 오로지 자기 자신의 뜻대로 자기 소견에 맞는 대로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 가지 더 언급할 것이 있습니다. 미가가 우상 또는 영적 장식품의 형태로 갖고 있었던 에봇과 드라빔 신상입니다. 에봇과 드라빔은 제사장의 의상 가운데 일부입니다. 그런데 미가는 이 의복을 마치 장난감처럼 우상 인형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에봇과 드라빔을 이렇게 사적 형태로 만들어 자기 집에 두었던 최초의 사람은 다름 아닌 사사 기드온이었습니다. 기드온은 자신이 물리친 미디안 사람들의 폐물을 받아다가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었고, 추정컨대 이는 하나의 유행이 되었을 가능성이 높았고, 무엇보다 하나님이 세운 사사가 이렇게 행동했으니 다른 일반 백성들은 그 사사의 행동을 모방하는 것이고 또 이는 매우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다시금 사사조차 하나님 보시기에 좋지 않은 행동을 하는 시기가 바로 이 시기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어쩌면 미가의 행동은 당대의 독특하고 별난 만행이 아니라 어느 정도 여유가 있었던 이스라엘의 일반 대중들 사이에 매우 만연하게 퍼진 일일 수도 있습니다. 개인의 신상을 만드는 것, 그리고 개인의 제사장을 두는 것이 얼마나 편리한 일입니까? 조금이라도 죄를 저지른다면 언제든 개인 제사장을 호출하여 자기 집 신당에서 제사를 올려드리고 나면 그만이기 때문입니다. 그야말로 인스턴트 신앙이요, 값싼 종교의 모습입니다. 이제 사사기 십칠 장은 돌연 한 레위 지파 사람을 등장시킵니다. 이 사람은 레위 지파라는 것 이외에 다른 정보가 없는데 무슨 이유에선가 베들레헴을 떠나 있을 만한 곳을 찾다가 미가가 있는 에브라임 산간 지방까지 이르렀습니다. 미가는 그를 보고 레위인임을 알아차렸습니다. 미가는 이 레위 사람에게 자기의 개인 제사장으로 일할 것을 제안합니다. 미가의 입장에서는 매력적인 딜이었습니다. 그는 일단 레위인으로 제사장이 될 수 있는 신분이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보면 미가 역시 제사장은 그래도 레위 사람이 해야 제격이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이 레위 사람 입장에서도 만족스러운 제안이었을 것입니다. 일 년에 은 열량이라는 봉급과 숙식까지 제공하니 더할 나위 없는 계약이 될 것이니 말입니다. 그야말로 돈으로 신앙을 사고 파는 시대가 바로 이 시대였습니다. 미가는 이 레위 사람을 극진히 아껴 마치 아들과 같이 대했다고 말합니다.
태생적으로 레위 사람은 제사장으로 세워질 수 있으니 이른바 영적 효과가 더 세게 작용하리라 믿었던 것이겠지요. 그리고 미가는 이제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더 큰 복을 주실 것이라 믿는 장밋빛 미래를 그리며 십칠 장이 마무리됩니다. 그러나 십칠 장 이후에 미가 집안과 이 레위 사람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관계는 파국으로 접어들어가게 됩니다. 사사기 십칠 장과 그 이후의 논의는 완전한 반면교사의 본문들입니다. 하나님을 단 한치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이 제멋대로 율법을 농락하고 하나님을 제 것인 양 다루는 이들의 모습을 사사기는 담담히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참담한 상황을 보고 계시는 하나님은 어떤 마음일까요? 사사기 십칠 장의 이야기들은 극단적으로 보일지는 몰라도 신앙을 편리의 영역에 국한시키려 하는 오늘날 우리의 모습과도 많이 닮아 있습니다. 적당히 달콤한 은혜를 갈구하며 할 수 있는 영역 안에서만 적절히 타협하려는 시도는 사사기의 이스라엘과 우리의 닮은 꼴이기도 합니다. 값비싼 은혜란 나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제자가 되어 그를 따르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크기는 저마다 다를 수 있으나 중요한 것은 그 십자가를 내려놓지 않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멀리 했다면 오늘 나의 십자가를 다시 한번 묵상하길 바랍니다.